안녕하세요. 맘스홈즈 김석주 팀장입니다. 전세 대란으로 내 집 마련하시려는 분들의 문의가 계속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출퇴근이나 부동산 이점을 고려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한 경기광주 개발의 중심지인 신축빌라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현장은 전세대가 테라스가 있는 전세대 테라스 빌라입니다. 테라스를 선호하시는 고객 니즈를 적극 반영한 현장입니다. 또한 삼 번 국도와 인접해 있어 서울, 성남, 이천 등 출퇴근에 유리하고 경기광주 이마트, 시외버스 터미널 등 대중교통 인프라가 구축된 현장입니다. 청석공원도 가까이에 인접해 있어 산책하시기에 더없이 좋은 지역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현장 보실게요. 현관의 모습입니다. 화이트톤 신발장이 우측에 설치되어 있고 하단 띄움 시공과 함께 풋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중문이 있으면 방음과 단열에 뛰어나다는 것은 다들 아시죠? 거실의 모습입니다. 이번 현장은 다른 현장보다 넓은 거실이 인상적인데요. 우리 가족의 힐링 공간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바닥은 화이트 마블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천정 코브 조명이 설치되어 아늑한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되어 있고요. 넓은 창호를 통해 거실에서 내다보는 전경이 매우 뛰어납니다. 현장 전체적 분위기가 화이트톤이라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하네요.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은 동선에 유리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기본 옵션으로 인덕션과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이 넓고 깔끔하게 설치된 모습이네요. 주방 한켠으로 냉장고를 수납하실 수 있는 냉장고 자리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도 안쪽 벽면을 이용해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의 모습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되어 있습니다. 벽면으로는 붙박이장이 넓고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 욕실입니다.
공동 욕실의 모습입니다. 파티션이 따로 설치되어 있고 화이트 블랙 타일로 감각스럽게 욕실 인테리어한 모습입니다. 세 번째 침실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통창이 시원하게 시공되어 있어 채광에 신경 쓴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추후에 전세대 내부 테라스가 설치될 공간입니다. 바깥쪽으로 샤시도 따로 설치가 됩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나요? 영상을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친절한 김석주 팀장이 되겠습니다. 장기간 계속되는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요. 저는 더욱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